안녕! 어린이 시청자 여러분! 재미있는 게임들을 골라서 소개해주는 게임캐스터 하니!
그리고 저는 소리입니다. 한양, 오늘은 어떤 게임 소개해 줄 건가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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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공룡의 평화를 지켜라!
공룡의 평화를 지켜라. 오!
네.
빨리빨리 열어봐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상자를 열면 음, 도와주세요.
네.
자, 이렇게 상자 안에는 게임판이 들어있고요.
게임판,
음, 그리고 이 게임 가이드북,
가이드북,
그리고 탈출 카드,
탈출 카드,
규칙 배열 카드,
규칙 배열 카드,
그리고 공룡까지 들어있어요.
오, 오, 공룡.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퍼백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안에 여기 있는 탈출 카드와 규칙 배열 카드를 뜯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음, 잘 보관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네, 잃어버리지 않고 이 안에 잘 보관해서 상자 안에 잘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자, 우리 공룡을 한번 보면은 어?
잠깐, 잠깐만요. 아, 공룡은 제가 할게요. 공룡은 오, 오, 트리케라톱스예요. 트리케라톱스. 오, 제가 좋아하는 트리케라톱스랑, 자, 내가 또 좋아하는 동물이 어, 스테고사우루스.
또 뭐가 나올까요? 우와.
스테고사우루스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티라노사우루스까지. 아, 아, 아,
아니, 소리 씨, 공룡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 공룡 엄청 좋아요. 공룡, 공룡, 공룡.
아, 이 공룡을 가지고 우리는 여러 가지 게임을 할 수 있어요. 무려 세 가지 게임이나 할 수 있는데요.
세 가지요?
네, 이렇게 게임판을 이렇게도 사용하고 뒤로 짠 돌리면 또 다른 게임판이 나오죠.
오!
여러 가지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사실 꼭 알고 있고요.
아, 그럼 빨리빨리 우리 게임 빨리 해요.
시작해볼까요?
나 지금 공룡 너무 좋으니까요.
네, 얼른 하러 가요, 그럼.
네.
첫 번째 게임은 쉽게 이 공룡으로만 할 거예요.
어, 이 공룡들로만요?
네.
근데 이렇게 공룡들이 서로 다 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
음, 네, 공룡은 서로 모양과 크기 그리고 색깔이 달라요. 이 세 가지 특징으로 규칙을 만들거나 찾으면 되는 거죠.
아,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얼른 게임 설명해 주세요.
알겠어요. 우선은 이 테이블 가운데 공룡들을 놓고 각자 열 마리씩 공룡을 나눠 갖는 거예요. 열 마리예요, 열 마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 가져가면 안 돼요.
딱 열 마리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자, 열 마리 골랐어요.
저도 다 골랐어요.
열 마리를 이렇게 골랐으면은 각자의 공룡 그 열 마리의 모양과 크기, 색깔을 세 가지 특성 중에 하나만 고르는 거예요. 한 개만.
그 한 가지를 골라서 규칙을 만들라 이거, 이 말이죠?
네, 한번 줄을 세어볼까요?
네.
저는 요렇게, 요렇게.
이 공룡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음, 너무 예쁘고 귀엽죠? 어, 소리 씨, 저 끝났어요.
저도 다 끝났어요. 음. 저는 색깔로 규칙성을 만들어 봤어요. 어, 초록색, 노란색, 초록색, 노란색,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요.
음, 대단한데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어,
잠깐만, 잠깐만. 제가 한번 맞춰봐도 돼요?
어, 맞춰봐요.
음, 혹시 그러면 아! 알겠다. 혹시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스테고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스테고사우루스 이렇게 맞는 거죠?
와, 소리 씨 대단한데요? 이 친구, 이렇게 친구의 공룡 줄을 보고 어떤 규칙인지 맞춰볼 수도 있고 또 친구에게 내가 줄을 세운 공룡의 규칙을 설명해 줄 수도 있겠죠?
음, 그러면 이건 이 게임을 통해서 이기고 지는 게 아니라 그냥 규칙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네요.
맞아요. 만들 수 있는 규칙이 정말 다양해요.
음.
그러면 우리 다른 게임도 많으니까 다른 게임 설명해 줄게요.
네, 빨리 다른 게임 시작해요.
네. 자, 두 번째, 차례차례 먹이 먹으러 가기 게임이에요.
두 번째. 어우, 드디어 게임판과 카드를 가지고 게임을 할 차례가 왔습니다.
맞아요. 우선 게임판의 이 노란 앞면을 펼치고 규칙 카드는 앞면이 보이게 한쪽에 이렇게 쌓아놓을게요.
규칙 카드.
소리 씨가 공룡들을 한번 잘 펼쳐놔 볼래요?
네, 알겠습니다. 공룡들이 잘 보이게 이렇게 해놓을게요.
펼쳐놓고, 그리고 우리 순서를 정해야 되는데 누가 먼저 할까요?
음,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거 어때요?
어, 좋아요. 가위바위보!
Yes! 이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규칙 카드의 맨 윗장을 한 장 뽑아요.
음, 이렇게?
음, 이 게임은 친구랑 번갈아 가면서 공룡들을 차례대로 줄을 세우는 게임이에요.
음, 어, 근데 여기 카드에 있는 화살표 표시, 이건 뭐예요?
아, 이 화살표로 나가면 먹이가 있으니까 마지막 공룡이 화살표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차례차례 배열해주면 되겠죠?
아, 그럼 이 초록색 부분에서만 움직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럼 한번 우리 시작할까요?
네!
그러면 이 순서대로
한번 칸 씨가 올려놔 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그럼 제가 가위바위보에서 아까 이겼으니까 먼저 놔볼게요.
소리 씨가 먼저.
음, 제가 봤을 때 이 규칙은 짠! 어, 어, 깜짝이야.
으.
아씨, 뭐 하는 거예요?
아, 소리 씨. 친구가 틀렸을 때는 손짓 발짓을 이용해서 공룡 소리로 알려주는 거예요. 하지만 친구가 어디가 틀려준지 절대 말해주면 안 돼요. 친구가 스스로 풀 수 있게 기다려줘야 돼요.
음, 근데 저는 어디가 틀린지 잘 모르겠는데요?
음,
아, 처음이니까 한 번만 가르쳐 주세요.
자, 여기 보면은 처음에 티라노사우루스로 시작했죠. 빨간색.
네.
근데 여기는?
트리케라톱스인데?
그러면? 이렇게.
아, 아, 빨간색 같은 색깔로 하는 게 아니라 종류였던 거군요.
그렇죠. 그럼 다음엔 제가 어딨지? 짠! 요렇게.
스테고사우루스를 올렸어요.
그리고
오, 그러면은 분명히 이 티라노사우루스 올리는 건데, 어? 근데 제가 보니까는 갈 수 있는 길이 한 개로 정해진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규칙은 정해져 있지만 먹이를 찾으러 가는 길이 여러 가지인 거죠.
아, 그럼 한 번은 저는 이쪽에 넣겠습니다.
음, 그러면 저는 이렇게 다시 놓고
자, 이쪽에 넣으면은
으, 아, 소리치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 아까 초록색 길로만 가려고 했는데 제가 다른 길로 가버렸어요. 음, 그럼 제대로 한번 넣을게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음, 저는 이거를 이렇게 둘게요.
그리고 이렇게,
그다음에 저는 이거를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오, 완성!
짠! 드디어 먹이를 찾으러 왔어요. 그러면 이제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자라자라자라자라잔 짠! 오, 정답!
어? 정답!
예.
오! 아, 이렇게 같이 협동하면서 카드를 한 장 한 장 해결하는 게임이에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게임.
네, 다음 게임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한번 다음 게임 넘어가 볼까요?
네.
자, 이제 마지막 게임. 차례대로 탈출하기랍니다.
벌써 마지막이에요. 너무 아쉬워요.
소리 씨의 아쉬움을 한 번에 날릴 만큼 재밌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정말요? 그럼 빨리 소개해 주세요.
이 게임은 폭발한 화산을 피해 공룡들을 강 건너편으로 차례대로 탈출시키는 게임이에요.
음.
공룡 무리 속에서 규칙을 찾으면 공룡들을 탈출시킬 수가 있죠. 이번엔 게임판에 빨간 뒷면을 펼치고
빨간 뒷면.
탈출 카드를 이렇게 한쪽에 쌓아둘게요.
탈출 카드.
소리 씨가 그리고 이 탈출 카드의 모양대로 공룡들을 올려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완성! 다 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놓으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런데 시작하기 전에 우리 옆쪽에 이 종이를 두고 게임을 시작할 거예요.
음? 이 종이에 있는 칸이랑 게임판에 있는 칸이랑 똑같은데요?
그렇죠. 탈출시킨 공룡을 여기에 표시해서 마지막 탈출 카드 뒷면의 답을 같이 확인하는 거죠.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자, 그럼 번갈아 가면서 공룡을 탈출시켜주세요.
음, 그러면 저부터 먼저 해볼까요?
네, 탈출시킨 공룡은 강 건너편의 순서대로 줄을 세워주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공룡까지 탈출하면 게임 끝!
그러면 제가 먼저 뭐부터 뺄까요? 뭐부터? 저는 가운데 있는 티라노사우루스!
아이, 깜짝이야.
아, 소리. 이렇게 아래 칸에 공룡이 남아있으면 윗칸의 공룡을 탈출시킬 수 없어요. 아래 칸의 공룡이 빠져나간 후에 윗칸의 공룡을 탈출시켜야 돼요.
음, 그렇구나. 그럼 하니 씨처럼 이렇게 이 게임도 친구가 실수를 하면 공룡 소리를 막 내서 손짓발짓으로 친구를 도와주면 되겠어요.
그렇죠.
아, 그러면 저는 다시 밑에 있는 트리케라톱스부터 한번 빼볼게요.
네, 그럼 저는 옆에 있는 티라노사우루스 표시를 하고,
저는 그러면 다시 트리케라톱스.
그리고 저는 또 옆에 있는 티라노사우루스.
음, 그럼 아까 제가 실수한 거는 상관없이 여기서 빼도 되겠죠?
그럼요.
빨간색 트리케라톱스를 또 뺄게요.
음, 그러면 이제는 요거 할 차례니까 이렇게.
아, 그럼 저는 또 빨간색 트리케라톱스를
어, 소리 씨가 저는 그러면 요 아이를 네, 뺐어요.
음, 다음에 또 저는 또 빨간색 트리케라톱스.
마지막으로 아, 여기가 구였죠? 마지막으로 짠! 이렇게 빼주면은 완성!
자, 완성! 탈출!
탈출했어요. 자, 그럼 제대로 탈출했는지 이 카드 뒷장을 보고 같이 확인해 볼까요?
네. 오! 정답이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정답이에요.
이야, 우리 정답!
아!
우우우.
아, 그런데 공룡을 탈출시키는 방법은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탈출한 공룡의 순서를 보고 규칙에 맞게 탈출시켰으면 모두 정답이에요.
아, 그렇구나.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어린이 친구들, 오늘 보드게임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즐겁고 재미있는 게임들 가지고 소개해줄게요. 지금까지 게임캐스터 하니.
저 소리였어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